아따 날씨 좋구만.
야, 야, 야. 그 너는 왜 의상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의상을 이렇게 입은 거야?
아니 아니 오늘 만날 분이 애티튜드잖아요.
들어와, 하 실장.
아 나 진짜.
아,
아 나 진짜 오늘. 에?
야, 여기, 어이 분위기가,
어따 야 여기 어따 한약 냄새 나네.
아유, 야 세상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야, 십전 대복탕부터, 야, 이거 너무 좋은 게 많네. 와, 이거, 어, 야, 무슨 가래.
가래떡구이. 가래떡.
아니, 가래떡은 왜 먹어?
입에 쫙 붙네.
저기 자색 고구마 사장님.
<laughs> 블랙 미숫가루 먹겠습니다.
블랙 미숫가루.
예, 예.
저는 마즙 하나 주십시오. 시원하게.
마즈.
예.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 좋다. 자, 여기 앉아.
아, 또 오늘 만날 분이 또 어마어마한 분 아니세요?
아니, 이게 저 우리 그 오늘 축제에 활용 어, 점정을 찍어주실 분을 오늘 딱 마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좀, 좀 잠시 시간을 내달라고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신다고 시간 내주신다고 해가셔가지고 이분을 오늘 오실 분을 먼저 만난 게 아니고 이분의 아드님을 먼저 뵀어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사실은 오늘 저 연결이 된 거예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운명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
흐르니까 말.
예. 선배님께서 굉장히 몸매 관리를 또 철저하게 하시고.
아, 맞아요.
예.
근데 이 노래야말로 떼창에 떼창에 떼창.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 축제에 어떻게 보면 이 노래가 정말 잘 어울려요.
네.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곡이에요.
예, 예, 예.
예.
뭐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그 음방 엠씨 할 때 이분이 일 위를 하셨어요.
음방 엠씨 할 때.
일 위를 하셨는데 제가 트로피를 또, 예, 전달을 했었죠.
진짜요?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이천칠 년도 정도에 뵀으면은, 아, 왜냐면 기억하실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네.
왜냐면 너무 감동적인 날이었기 때문에.
어.
그때 당시에 노래들이 막 빅뱅 이런 친구들의 노래가 판을, 네.
완전 가요계, 와.
근데 그거 틈을 뚫고 일 위를 하셨다는 거 깍듯이 인사해야겠네.
어, 저기 좀, 저 온 거 보니까 맞으신 것 같은데? 방송에서 이렇게 실제로 뵈는 거 오늘이 처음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이천칠 년도 정도에 뵀으면은
아, 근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네. 저 온 거 보니까 맞으신 것 같은데? 어? 오셨다, 오셨다. 야, 오셨네.
여기, 여기, 여기 다리부터.
야.
아! 아, 사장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희 졸업식도 아닌데 무슨 버스.
아이고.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 이 꽃다발을.
아유, 감사합니다.
꽃다발.
예,
응.
아유, 어, 이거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생화네요.
생화. 생화요. 아이고, 우리 윤우님을 만나러 왔는데 꽃다발 좀 가지고 와야죠.
아유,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 포옹 한번.
예.
어이구.
예.
오랜만에 이천칠 년도에만 이천,
예, 어, 맞, 맞죠, 맞죠, 맞죠.
어, 이
예.
이천,
기억하시네요?
네, 예.
이천칠 년도에 뮤직뱅크 일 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할 때 우리 아우가 나를 껴안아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하하가 상 일 등인 줄 알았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때 일 등을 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하고.
예.
김동완 씨와 강진 씨입니다.
네, 강.
네, 우리 강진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야, 일 위를 하셨습니다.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꿈인지 생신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앵콜 준비해 주시고요,
네.
예, 고맙습니다.
선배님.
네, 다 쟁쟁했었거든요.
너무 놀랐.
하하 씨가 막 와서 막 본인이 상 받은 것처럼.
네, 너무 행... 네, 예, 예. 제가 너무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기뻐서.
정말 마음씨가 참 착한 사람이구나 알았어요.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저 우리 저 강진 선배님 오늘 뵈면서 진짜 연예인은 연예인이시다.
아, <laughs>
이게 이 외람된 얘기입니다만 아, 이 핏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이에요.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아, 또 재석 씨가 엄청 또 핏이 좋잖아요.
예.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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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럼 우리 집에서도 유재석 씨가 딱 나오면은 여보 당신하고 몸매가 비슷하다.
예. 예. 아니 그 이게 아 이게
어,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요. 예.
비슷하다고. 허리 사이즈 이십구.
형 똑같지 않아요?
나랑 똑같으시네. 어 지금 그리고 여기에 멋스럽게 또 양말 없이 이렇게 딱 아 예.
발사기.
뭐 이백칠십 정도.
저 저도 이백칠십인데요. 아.
야, 그런데 놀면 뭐하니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예.
아, 영광입니다, 선배님.
예.
예, 기대가 됩니다.
이제 앉으셔서 손은 좀 예.
앉을까요? <laughs> 앉으면 무릎 나오는데 바지가.
서서 아, 아, 아니 왜냐면 이게 저는 이게 뭔지 알거든요.
서서.
바지 핏이 있기 때문에 요게 좀 앉으면은
네네네.
근데 이거는 무릎이 안 나오는 그 이렇게 천으로 맞췄어요.
무릎 나오죠.
재질로 만든 거예요. 아, 일단 앉으시죠.
재질로 맞췄어요.
예.
그냥 우리 가수들은 무릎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준비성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는 철저하게 그걸 좀 지키고 있어요.
예. 아. 예. 아. 아, 저기 그리고 차를 뭐 좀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차요.
예.
어, 차에 몸, 몸에 좋은 걸로, 어, 몸에 좋은 걸로 어, 한번 봅시다.
예. 아, 왜냐면 탄산도 안 드신대요.
대추차.
아, 대추차.
대추차. 예, 아, 목에 좋으신 걸로.
대추차.
예.
예, 대추차. 아, 저기서 엄 어떻게 아셨냐고 이게.
대추차. <laughs> 응, 대추차.
어. 자, 앉으시죠.
예.
거짓말 안 하시네.
아, 이게 뭐 무슨 저 꽃까지 이렇게 좀 준비를 해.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처음에 만나니까 좀 이렇게 축하하는
예.
네.
의미에서
아.
우리 진짜 진짜 많으실 텐데, 그죠?
저는 이제 축제 하면은 뭐 전국을 다
예.
와.
팔도를 그냥 다.
팔도를 그 면, 리 단위까지 전국을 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안 찍어봐도
와.
예.
어디서 어디까지 시간 걸리는 것까지 다 알아요.
어우, 요즘 지금 축제 한참 시즌 아닙니까?
시즌이죠.
예.
예.
바쁜데 놀면 뭐하니 나와야 되니까.
아이고, 영광이죠.
저는 뭐 놀면 뭐하니를 출연해야 그 다음 해에 축제가 이십 개가 또 있어요.
예.
아, 투자, 투자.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저 전파 상사의 그 좀 우리 아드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예.
민석 씨가.
음, 방송 나오는 것도 봤고.
아, 보셨어요.
예, 예.
예.
우리 아들 굉장히 그 자립심도 강하고 누가 의지도 안 하고 군에 있을 때도 면회도 못, 하, 못 오게 하더라고요.
아. 아, 진짜요?
그 음악도 베이스, 기타, 드럼도 혼자서 다 이렇게 배운.
예.
독학이에요.
저, 저 트럼펫만 군에서 군악대 있을 때 배웠지 베이스하고 드럼은 다 독학으로 했어요.
어. 와, 근데 연, 연주가 뭐 상당하잖아요, 막.
와, 대박. 아니, 사실 뭐 제가 저 얘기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사모님께서 희자매 멤버 김효선 선배님이세요.
우와. 희자매 옛날에.
예.
서울의 아가씨는 명랑한 아가씨.
예, 이게 저 진짜 말 그대로 집안이 음악 가족이네요, 정말.
보면 우리도 이제 음악 가족이거든요.
야.
와.
제가 좋아하는 그 이 트로트 명곡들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땡벌
아, 무조건이죠.
띠리띠띠.
띠디디디디 요, 요 하면 난리 나죠.
예.
아시는 분은 아실 수 있는데 이게 땡벌이 말이죠. 팔십칠 년도에 발표가 된 이게 원래는 나훈아 선배님이
나훈아 선배님 앨범에 수록을 했던 곡이었어요.
맞아요.
에?
수록곡이에요.
수록곡이었었어요.
이게 작, 작곡이 나훈아 선배님이에요.
리메이크예요?
예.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지금 반사적으로 나왔잖아. 땡벌 하면 땡벌을 이렇게 후렴구를 같이 따라 부르는 거.
이 길 가다가도 사람들이 지나가잖아요.
네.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하면 자기도 모르는
땡벌 하고.
해요.
사이에 땡벌 그러잖아요.
해요.
그죠?
와.
그때부터서는 그전에는 무명했잖아요.
네.
좀 무명 생활이 좀, 좀 길었었거든요.
어, 얼마나 되지?
얼마나
저는 칠십 년도 한 칠십육 년도, 칠십칠 년도부터 노래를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그야말로 이제 땡벌이 떴기 때문에 팔십칠, 구십칠, 이천칠, 삼십 년 무명 시절에도 항상 운동도 열심히 하고 남이 알아주지 않은 가수지만
팔십팔, 팔십. 와.
갈고 닦으죠.
그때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왔었어요. 긴 무명 생활이 그때는 좀 원망도 했지만 가수에게는 누구나 좀 무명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자기가 노력을 더 많이 하고 뭐 대중들이 소중한 줄 알고 대중,
이 얘기도 똑같이 했어요.
아.
대중들이 소중한 줄 알고 왜냐고 저는 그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기 때문에 지금 있잖아요, 지금 이
똑같이 그래요.
그렇죠.
자리에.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게 됐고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아니, 유치원생들까지 제가 지나가면
맞아요.
맞아요.
땡벌 땡벌 그러고 그야말로 국민 가요가 되어버려요.
예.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이 흉내낼 수 없는 그 맛깔남이 있어요. 이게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나 이제 지쳐 이 느낌이 아닌
음. 그게 후렴 부분이기 때문에 난도 난 이제 이러면 난 거기다 힘을 예, 포인트를 탁 주고 땡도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난 네. 땡 땡벌 땡.
예, 예. 그래야 귀에 싹 들어오니까.
아, 난 예.
그렇죠. 난, 난, 난.
배워라 좀 하실장.
아니, 아, 그게 아니라 너무, 너무 비열한.
아니 뭐가 비열해. 야 내가 언제 또 아 이거는 정말 땡벌
땡벌 하면 땡벌 해보세요. 좀 더 울려야 돼.
더 울려요?
땡, 땡.
땡.
그렇죠.
땡이야요.
땡. 그래, 약간 그런 거예요.
땡.
예, 땡. 징이나 뭘 탁 치면 땡 울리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땡.
어. 예, 그런 느낌으로 해요.
유산슬 후배 혹시 아십니까?
유산슬 너무 잘 알죠.
어, 어떤 가수로 봤을 때, 신인 가수로 봤을 때 어떠십니까?
아 예.
근데 제가 냉정하게 딱 봤을 때 딱 파악을 했어요.
냉정하게.
음. 딱 조용할 때 밤에 틀어놓고 근데 역시 인재는 인재구나.
음.
<laughs>
자네는 영자리가 있겠네.
예?
나오잖아.
저는 다른 것보다 아, 밤에 혼자서 그 노래를
인재는 인재군. 집중해서.
아, 누구 있을 때는 들어보면 집중이 안 되니까.
어, 아 이거 또 갑자기 또 이렇게 또 예?
두 분이 또, 아, 근데 두 분이 또 너무 비슷하셔서.
아 제가 또 뭐 연자 누나 뭐 진성 형님 뭐 이렇게 또 모시지만 또 우리 또 오늘 예, 강진 형님 야 좀 뭐 우리 저 하실장하고 제가
예. 예, 진이 형님, 네.
예.
오늘 좀 온 이유가 아까 얘기했지만 축제에 이제 함께 해주시면 아 그런 거죠.
나를 뭐 섭외하려고 그런 거예요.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세대를 좀 통합할 수 있는 그런 떼창곡들을 저희가 한번 이제 이렇게
아하.
예.
라인업으로 좀 이렇게 저희가 이제 섭외를 좀 드렸는데 아
떼창하면 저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요.
대한민국에서 떼창 뭐 저 따라올 사람 있어요?
네, 와.
근데 일단은 요일이 괜찮네요.
아 왜요?
금, 토는 바빠요.
음. 그쵸, 그쵸. 아무래도, 예.
아 아무래도 그렇죠.
목요일은 좀 괜찮을 텐데 아마 일단 스케줄 한번 봐야 돼요.
약간 이게 또 막상 섭외를 들어가니까 태도가 완전히 바뀌시네.
대화를 그때는 이제 섭외가 안 들어왔었고 축제는 또 이, 이게 또 관련이 됐으니까 이것도 얼마나 줄 건지 뭐.
아 그러면 저기 실례가 안 되면 저 하실장 그럼 한 어느 정도
음.
뭐, 손가락으로.
저희가 보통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정한 건 아닙니다만 어느 정도 저희가 이렇게 좀 해야 섭외가 좀 가능한 건지 한번.
근데 이미 그 뭔가가 확정이 됐을 때 금액을 얘기하지
아 그렇죠. 우리 우리 생각을 저희 생각을
어느 정도 알아야 저희가 섭외할 또.
그냥 잘해드려서 한 이거를
그 뒤에 단위가 이게 뭐 이천 원인지 이만 원인지 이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지금 하실장 이거 나중에 전화를 드려서 업계 상황을 한번 보고
예, 아, 예, 예. 근데 여, 여기가 이제 그, 그, 그 행사도 행사인데 사실 그, 그 방송으로 나올 거라.
예.
방송으로.
아, 예,
예, 예.
아, 방송이면 잘못 얘기했네.
방송을 아 그러면 조금 그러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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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직업의식의 어떤 투철한 어떤 나만의 어떤 기준이랄까? 저는 금전적인 면에서 쫓아가지 않아요. 방송을 통해서 여러,
아니, 금방 그냥 불러.
아 잠깐 야, 하 실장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예.
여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볼 수 있게 만들어요.
아 이게 사실은 또 그게 자선 공연이라고 하죠.
오월 달에 제가 자선공연도 했어요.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예, 그러니까 예, 또 많은 또 어르신들에게 이게 또 무료로 공연.
예, 예.
식사 대접도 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방송을 그날 하신다고 그러면 제가 기꺼이 예, 잘 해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잘 해두 해주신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어, 협상의 여지가 있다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예.
어.
아, 일단 그날 시간은 되시는 거죠?
시간은 돼요.
아, 감사합니다.
다른 스케줄이 있어도 그걸 취소시켜라.
예. 아, 근데 그날 일이 있으세요?
이, 있는데 취소시킨다니까.
왜 거짓말하세요?
그러면
아, 자, 아, 정말 가만 있어.
근데
아, 왜 자꾸. 아, 정말. 아니, 왜냐면 저희도 모실 때 그냥 모시고 싶진 않고.
네. 그렇죠, 그렇죠.
정말 놀면 뭐하니 프로그램 이상 좋은 프로그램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와, 또 고맙습니다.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 그러면은 필살기 멘트 있어요. 그 안 먹힐 때 있잖아요. 이렇게 현빈, 박현빈은 뭐 너 나네 오늘 집에 안 간대 뭐 이러고 딱 들어가면 음.
뭐 그런
마음이 막 무장해제 확 되는 그런 멘트들이 있잖아요.
음, 뭐 필살기보다는
예.
이 꼿꼿한 자세, 흐트러지면 예?
오, 가슴이.
근데 그 가슴을 갑자기 왜 하시는 거예요? 어, 그 양복위로 가슴.
오, 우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laughs> 기다리
아, 아 이게 이게 노하우입니까, 선생님?
이게,
이게 무대 위에서의 노하우.
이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
<laughs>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막걸리 한 잔.
아니, 저기 혹시 민석 씨도 이런 거 아실까요?
어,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아버지 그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좋아요. 이런 모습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그러면은 오늘 우리 강진 어, 선배님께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겠다고 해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마무리로 땡벌 한번 저희가 맛배기로. 아 사장님 너무 좋으시죠?
진짜 말이 안 된다.
음. 자, 땡벌. 아우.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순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
오늘은 들국화 또 내일은 장미꽃. 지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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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호호.
다 같이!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자! 야, 이거 진짜 떼창이다, 떼창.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호호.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땡벌.
땡벌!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강진! 강진!
감사합니다.
강진! 유월 십삼일 날 뵐게요. 드디어 축제 라인업이 완벽하게 태호하고 우리 꼬꼬방 사장님이 축제의 문을 열어주셨잖아요.
네.
러블리즈, 오직 목소리입니다. 그다음에 정파상사, 우재 진주, 또 샤이니, 활용 어, 점정을 데이식스, 우리 제시, 다이나믹 듀오.
아, 축제 미쳤다.
데이식스도 그렇고 다듀도 그렇고 제시도 그렇고 이분들이 너무 바빠. 그래서 정말 너무 고맙게도 그 십삼 일 하루를 저희에게 또 이렇게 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그 유월 십삼 일 날 저희가 어린이 대공원 숲속 무대에서 시간과 어, 티켓 관련 자세한 상황은 방송 후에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께 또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꼭 가고 싶어요.
자, 손 한번 모으고 하나, 둘, 셋, 화이팅!
모아, 모아요, 손 모아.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